일어났구나. 이제 내게 방패는 필요 없는걸. 소울잼이라면 여기 네 손 안에 있어. <laughs> 내 앞에서 다른 쿠키 이야기를 하는 거야? 여기에선 나와 너만을 생각했으면 좋겠어. 수많은 행복의 여정을 거쳐 결국에는 쿠키 세계 전체를 너와 나의 행복한 낙원으로 만드는 거지. 홀리베리 쿠키와 있을 땐 방해하지 말라고 말했을 텐데. 홀리베리 쿠키, 잠시 자리를 비워야 할 것 같아. 어, 정말 미안해. 내가 올 때까지 여기서 기다려줘. 베리가 용건이었다면 빨리 사라져줘. 지금 이 순간도 내 반쪽이 나를 기다리고 있거든. <laughs> 아니, 홀리베리 쿠키는 영원히 내 곁에 있을 거야. <laughs> 전부 널 위한 거니까 너무 발버둥 치지 마. 답은 아주 쉽단다. 나와 함께 쿠키 세계를 영원한 행복의 낙원으로 만들어버리면 돼. 드디어 나와 영원히 행복한 낙원을 가꿀 준비가 된 거야? 뭐? 어, 아, 아니야, 안 돼, 홀리베리 쿠키. 그래서는 안 돼. 끔찍하게 아플 거야. 네가 고통스러워하는 걸 원치 않아. 아, 안 돼! 말도 안 돼. 나와 함께 하지 않겠다고. <laughs> 아니, 그럴 수 없어. 보내주지 않을 거야. 넌 단 한 발짝도 여기서 나갈 수 없어! 어째서, 어째서 내 곁을 떠나려는 거야? 가지마. 어, 나만큼 너를 이해해주는 쿠키도 없었잖니? 나도 이렇게 누군가를 붙잡아 본 적 없어. <laughs> 그래. 네가 행복을 몇 번이고 놓친다면 나도 몇 번이고 내게 행복을 안겨주면 되는 거야. 너는 여길 떠날 수 없어. 영원히 잼 속에 잠긴 채 내 곁에 있을 테니까. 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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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 <laughs> 홀리베리 쿠키, 나와 함께 하기로 마음을 바꾼 거야? 차오르는 잼도 아랑곳하지 않고 나만을 위해 돌아왔어. 홀리베리 쿠키의 마음에 들도록 더 달콤하고 아름답게 낙원을 꾸며놓아야겠네.